안녕하십니까, 혁파이더맨티비 혁파이더맨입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고 아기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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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다이 징어다리가 아니라 아기다리고 아기다리던 야구장 직관이 돌아왔습니다. 자, 자 오늘은 단재 대 안우진인데요. 단재 선수는 구위력과 제구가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롯데가 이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오늘 롯데가 몇 대 몇으로 이길 것 같냐면요. 어, 사 대 이? 네, 롯데 응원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경기 이제 시작됩니다. 오늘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의 선발 투수 안우진이고요. 경기가 시작됩니다. 네, 일 회부터 안우진 선수 백오십팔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던지고 있습니다. 두 타자가 연속 삼진 당했고 삼 번 타자 전준우 선수 나와 있는데요. 아, 오늘 안우진 선수 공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안타! 네, 첫 번째 안타가 터졌습니다. 롯데의 고승민 안타 안타. 고승민 안타 안타인데 고승민 나타났다로 들려요. 고승민이 나타났다.
제가 예상한 응원가하고 다른 응원가네요.
네.
양쪽으로 와 이렇게 행복한노?
찍느라 잘 못 봤어요. 아, <laughs> 아, 치고 나서 찍었어요.
안타 칠 때 찍었어요.
이루타 쳐인가요? 이루타 쳐서 역전을 시켰습니다. 박, 아, 박승호 선수의 이루타로 역전이 됐습니다.
이번에 진짜 안타 치는 거 찍읍시다.
아, 이번, 이번 이닝에 안, 안우진 선수가 벌써 삼 안타째 얻어받고 있거든요. 안우진도 이제 여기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빠른 공이 이제 슬슬 롯데 타자들 눈에 들어오는 거죠. 아, 플라이 아웃이죠.
아웃이네요.
자, 그래도 두 점을 냈습니다.
이렇게 가면 롯데가 이기겠는데요.
자, 역전했습니다.
제가 만든 걸 쓰, 사용했으면 좋겠는데 아쉽네요. 자, 롯데 팬들의 응원의 열기가 더하고 있습니다. 이 응원의 열기가 피터스의 홈런으로 연결될 수 있을까요? 짝짝, 짝짝, 짝.
빠바밤 빠밤.
빠바바밤 빠밤. 오, 보넷이에요, 보넷.
피터스 도루 하나 하면 좋겠네, 도루.
오, 도루도 기대되네요.
발도 빠른데, 피터스.
자, 타석에 오 번 타자 이대호 선수. 이대호 선수가
오늘 이 타수 무안타네요.
안타를 쳐서 점수를 낼 수 있을까요?
마 한번 해줘야 되는데, 아.
육성원을 못해서 말을 못해요.
하나만 더, <clears throat> 하나 더 던지면 마 합시다.
작년에 말을 해서 들켰잖아요. 홈, 런, 오!
오!
도루 하나요? 아, 아웃이네요. 좀 늦은 것 같아요.
네.
여유있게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아, 네, 좀 아쉽지만은, 좀 공격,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롯데가. 칠회는 아마 키움도 다른 선수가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홈, 런, 이대호.
안우진의 마지막 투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오! 나이스!
자, 반지 선수가 네 명입니다.
네, 반즈 선수가 백두 개 던졌거든요. 사실은 육 회 정도까지 막아줘야 되는데 오 이닝만 막은 셈이 됐어요. 누가 나오죠? 이십칠 번 교체. 롯데가 오늘 불펜을 얼마나 잘, 잘 구성할 수 있을지가 기대가 되네요. 너무 일찍 불펜이 가동됐기 때문에 많은 불펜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롯데 뭐 구승민, 최준용, 김유영, 최건 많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이기고 있기 때문에 필승조를 보강합니다.
네, 누가 나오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지금. 아, 히어로즈 응원 그만 보여주고 빨리 투수가 누구로 바뀌었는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문경찬이
아, 문경찬이군요. 네, 롯데의 두 번째 투수는 문경찬입니다. 문경찬 선수는 엔씨에서 어, 손아섭 보상 선수로 온 선수죠.
보상 선수로 왔죠.
네, 그 전에 기아에 있었고요. 기아에 있을 때 마무리 투수도 했던 어, 좋은 투수입니다.
국가대표도 맡았습니다.
아, 네.
국가대표 투수.
좋은 투수입니다. 네. 과연 옛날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지.
국가대표에 이천십구 년처럼 잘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네. 병살, 병살 유도를 기대합니다. 파울.
오, 더그아웃 위험했습니다.
어.
저 맞으면 아프거든요.
<laughs> 네. 칠 회 초였죠?
네.
칠 회 초 문성현 투수가 나와서 세 타자를 잘 처리함으로써 계속 이 대 일 상황이 유지되고 있고요. 이제 칠 회 말인데 롯데가 다음 투수가 또 나올 것 같죠? 투수가 김유영 선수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 번이죠. 영 번 김유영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김유영 시범 경기 때 잘했습니다.
거의 완벽한 피칭이었어요. 점수 한 점도 안 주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네, 시범 경기 때 진짜 완벽한 피칭을 보여줬던 김유영 선수가 칠 회 말 롯데 세 번째 투수로 등판했습니다. 김유영이 칠 회를 잘 막아주고 팔 회 최준용, 구 회 구승민으로 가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자, 이 대 일로 이기고 있는데요. 이대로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한데 조금 더 점수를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롯데. 김유영 선수가 첫 타자를 투수 땅볼 아웃을 잡아냅니다.
나왔습니다.
아, 빠르네요. 발이 빨랐어요. 자, 투아웃까지 잘 잡았고요. 김유영 선수 이정후만 잘 막아내면 됩니다. 아까 우리 그 지난번 칠 회 초 공격 때 어, 카메라에 잡히기 위해서 이 카메라에 잡히기 위해서 밑에 가서 응원하다가 어, 스텝에게 걸렸습니다. <laughs> 위험하다고 올라가서 앉아서 보라고 하는 바람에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 사이에 혹시 혁파헤드맨 티비 한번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높죠? 일루 땅볼. 자, 네, 김유영 선수가 칠 회 말을 완벽하게 막아냈습니다. 네, 어, 팔 회 초 들어와서 바뀐 투수 김성진을 상대로 박승욱의 안타, 안치홍의 번트 안타로 무사주자 일, 이 루입니다. 이상하게 안타를 칠 때만 못 찍네요. 네, 보내기 번트를 된 것처럼 됐어요. 실루타를 성공시켰습니다. 원아웃 주자 이, 삼 루. 자, 이제 안타 치면 혁파이더맨이 예상한 사 점째가 나게 됩니다. 혁 예언이 현실이 될까요? 혁파이더맨의 예상은 현실이 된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잘 참네요. 보통 외국인 타자들이 헛스윙을 많이 하는데 공을 잘 봅니다, 피터스가.
자, 홈런 가자.
아, 오늘 혁파이더맨의 예상은 빗나갔습니다. 육 점을 냈어요. 그래도 좋네요. 예. 예상이 틀렸지만 점수를 많이 내서 좋습니다. 아, 이번 이닝 빅이닝입니다. 지금 점수를 많이 내고 있어요. 오! 오! 네, 팔 회 말입니다. 투수는 구승민 선수가 올라와 있고요.
전병우 선수가 이 루타를 쳐서 투아웃 주자 이 루의 상태에서 칠 번 타자 이명기 선수 타석에 이병규 대타가 나왔습니다. 자, 구승민 선수가 지금, 어, 이 대 일 상태에서 올라오려고 했는데 팔 회 오 점을 내면서 칠 대 일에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긴장감이 떨어져 있어요. 가볍게 마무리해주고, 예, 구 회는 좀 젊은 투수에게 기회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혁파이드맨이 좋아하는 최건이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응원가 나오는지 안 나올지 그게 기대되네요.
투수는 응원가 잘 없죠, 보통.
제, 제가 이, 이걸로 했잖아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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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건. 나이스 삼진!
삼진 아웃! 삼진 아웃! 구승민이 일 이닝을 잘 지웠습니다. 네, 구 회 말 최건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롯데의 차세대 불펜 비밀병기죠. 지금 스코어 차라면 적절한 기용이라고 판단됩니다. 어, 백오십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가 찍혔습니다.
오, 백오십삼이 찍혔습니다.
오, 최건 잘하는데요.
네.
아, 최건은 아직 응원가가 안 나왔네요.
네. 아, 최건 선수. 누구랑 데려, 바꿔서 데려온 거죠? 최건 선수는?
신본기, 박시영 내주고 데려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오늘 롯데가 칠 대 이로 이겼습니다. 와우! 주자 있을 때 박승욱의 아, 안타를 쳤고요. 그리고 한동의 펜스 가격 반지에 일 실점. 그래도 잘 막아줬습니다. 자, 드디어 제 직관 승률이 오 할이 넘었습니다.
몇 승 몇 패죠?
구 승 팔 패요.
구 승 팔 패. 롯데자이언츠 가을, 가을 야구 가자 한번 하고 마칩시다.
롯데자이언츠 가이야구 가자!